72세 박 선생님은 현관 앞에서 열쇠를 들고 잠시 멈추셨습니다. 내가 방금 뭘 하려던 거지? 병원에서는 나이라 그래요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권의 책, Lifespan은 말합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조절 가능한 과정일 수 있다고요. 만약 지금이라도 되돌릴 수 있다면요. 오늘 그 길을 시니어의 하루 속에 풀어드리겠습니다. 74세 친구가 넘어져 입원했을 때 의사는 말했습니다. 나이가 드니 그렇죠. 그 말은 이상하게도 마음을 닫게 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가 놓친 질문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나이라서 대신 왜라는 물음을 던져보면요. Lifespan은 노화를 정보의 문제로 재정의하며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과 지켜야 할 것을 구분하자고 합니다. 저자 데이비드 신클레어, 하버드 의대 연구자는 노화를 질병처럼 다룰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핵심은 유전자 자체가 아니라 유전자의 스위치를 다루는 기술, 에피제네틱스입니다. 세포가 젊을 때의 설정을 잃어버리는 과정을 되돌릴 수 있다면요. 그 과학이 우리 식탁, 산책, 잠자리까지 스며들 수 있다면요. 노화를 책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DNA는 음악 파일, 에피제네틱스는 재생기 설정입니다. 파일은 멀쩡해도 설정이 흐트러지면 음악이 깨집니다. 세포도 비슷합니다. 세포가 해야 할 일을 잊는 정체성 상실이 누적될 때 노화가 드러납니다. 흠집을 줄이고 재생기 설정을 복구하는 방법이 있다면 음악은 다시 또렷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딱 세 가지만 약속드립니다. 첫째, 노화의 원인을 시니어의 일상 언어로 설명합니다. 둘째, 안전하게 시작할 1단계 행동을 사례로 제시합니다. 셋째, 약물 보충제 미래의학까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합니다. 마지막엔 7일 실행표로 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다음 10년을 바꾸는 20분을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는 서투인이라는 보수공이 있습니다. 낮엔 고장난 곳을 수리하고 밤엔 질서를 정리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긴급 수리에 쫓겨 정리정돈을 잊습니다. 그때 에피제네틱스가 흐트러집니다. Lifespan은 이 보수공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자고 말합니다. 바로 작은 도전과 규칙, 그리고 에이엔디의 연료입니다. 에이엔디는 세포가 에너지와 수리를 조율할 때 쓰는 핵심 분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히 줄어들고 서투인의 일도 둔해집니다. 책은 에이엔디의 하락이 노화의 보편적 신호임을 보여줍니다. 다행히 우리 일상에서 에이엔디를 간접적으로 돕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배고픔의 간격, 움직임, 온도의 작은 도전입니다. 세포는 DNA의 상처를 수리하며 긴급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 과정이 잦아지면 서투인은 정리보다 화재 진압에만 매달리게 되죠. 그 결과 스위치의 질서가 흐트러져 피부 세포가 피부 일을, 뇌 세포가 뇌 일을 잊어갑니다. 라이프스판은 이를 정보의 소실이라 부르고 소음을 낮추는 생활 신호를 소개합니다. 책의 핵심은 호르메시스입니다. 약한 스트레스가 몸을 더 강하게 만든다는 뜻이죠. 무거운 고통이 아니라 짧고 가벼운 도전입니다. 배고픔의 간격, 빠른 보행, 살짝 추운 공기, 따뜻한 사우나처럼요. 이런 신호가 서투인을 깨우고 AMPK mTOR 같은 에너지 회로를 건강한 쪽으로 돌립니다. 라이프스판은 세 단계 지도를 제시합니다. 1단계 식사, 운동, 수면, 온도, 사회적 연결 같은 생활 신호. 2단계 레스베라트롤, NMN, 메트포르민 등 신중한 보충, 약물 의사 상담 필수. 3단계 유전자 리프로그래밍, 세놀리틱스 같은 미래의학. 오늘은 1단계를 사례로 풀고 2, 3단계는 안전선을 분명히 짚겠습니다. 68세 김 여사님은 저녁마다 20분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첫 주엔 숨이 찼지만 3주 후 동네 오르막을 쉬지 않고 올랐죠. 빠른 보행은 심장을 지키고 근육은 mTOR를 적절히 자극합니다. 땀이 살짝 맺힐 정도, 대화는 가능하되 노래는 어려운 속도면 충분합니다. 짧아도 꾸준함이 서투인을 깨웁니다. 72세 최 선생님은 평지에서 30초 빠르게, 90초 천천히를 6회 반복했습니다. 무릎이 편한 신발, 준비 운동 5분, 마지막엔 천천히 숨 고르기. 이런 짧은 인터벌은 AMPK를 자극해 연료 사용을 효율화합니다. 심장 질환이 있거나 통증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 후 속도 대신 팔 흔들기와 보폭으로 강도를 조절하세요. 근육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노화의 보험입니다. 의자에서 10회 앉았다 일어서기, 물병으로 가벼운 팔 운동, 벽을 이용한 푸시업, 주 2에서 3회면 충분합니다. 근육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넘어짐을 줄이며 호르메시스 신호를 보냅니다. 통증 없이 가능한 범위에서 천천히 반복수를 늘리면 됩니다. 발꿈치 발끝 일직선으로 10초 서있기, 한 발로 양치하기, 방바닥선 따라 걷기. 70대 정 선생님은 이 연습으로 계단에서 비틀거림이 줄었습니다. 균형은 넘어짐을 막고 자신감을 회복시킵니다. 매일 3분 거울 앞에서 시작해보세요. 작은 성공이 다음 도전을 부릅니다. 어떻게 과한가를 알까요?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어려운 속도. 다음 날 근육통이 가볍게 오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흉통, 어지럼, 숨가쁨이 심하면 즉시 중단하고 상담하세요. 라이프스판의 메시지는 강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작은 도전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꾸준히 오래입니다. 66세 이 여사님은 저녁 7시에 식사, 아침은 허브티로 대신에 12에서 13시간의 간격을 만들었습니다. 처음 일주는 배고팠지만 2주 차부터 아침이 가벼워졌죠. 간헐적 식사는 AMPK를 깨워 연료 절약 모드로 돌리고 서투인의 정리 시간을 확보합니다. 당뇨약 복용 중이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설탕 음료 대신 탄산수에 레몬, 간식은 제철 과일 한 줌, 간장 케첩엔 숨은 당이 많으니 라벨을 확인합니다. 단맛을 줄이면 mTOR의 과도한 자극을 낮추고 지방간 혈당 변동을 완화합니다. 69세 박 여사님은 이 습관만으로 점심 졸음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한 접시 안에 초록 빨강 보라를 담아보세요. 채소, 콩, 견과의 식물 화합물은 식물이 겪는 스트레스 신호를 우리에게 전해 서투인을 자극합니다. 신클레어는 이를 제노호르메시스라 부릅니다. 색이 진할수록 농축된 신호가 담깁니다. 소금 기름은 줄이고 향신료와 식초로 맛을 살려보세요. 책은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이 mTOR를 과자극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시니어는 근감소 예방이 중요합니다. 해법은 적정입니다. 콩두부, 생선, 계란을 중심으로 의사 영양사와 상의해 개인 필요에 맞추세요. 목표는 근육 유지, 과식은 피하기. 숫자보다 신체 반응에 귀 기울입니다. 간헐적 식사와 운동을 시작하면 수분과 미네랄이 더 필요합니다. 물병을 가까이 두고 국물보다는 물, 허브티 위주로. 어지럽다면 소금 한 꼬집을 의사와 상의 후 조절하세요. 70세 윤 선생님은 식수 시간을 정하자 피곤함이 줄었습니다. 젊음의 신호는 자주 조금씩 채워야 유지됩니다. 저녁 식사를 1시간만 앞당겨 보세요. 위장은 쉬고 수면은 깊어지며 밤사이 서투인의 정리 시간이 늘어납니다. 67세 송 여사님은 10시에 자고 6시에 일어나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늦은 야식과 단 음료는 젊음을 끄는 스위치입니다. 냉장고에 탄산수와 오이, 삶은 달걀을 준비해 두세요. 아침 10분 햇빛을 눈으로 선글라스 잠시 벗고 받아보세요. 몸시계가 리셋되며 수면이 안정됩니다. 이 리듬은 식욕 에너지 수리 시간표 전체를 조율합니다. 71세임 선생님은 이 습관 하나로 새벽 각성이 줄었습니다. 낮에는 밝게, 밤에는 어둡게. 단순하지만 강력한 리모컨입니다. 카페인은 오전에, 점심 이후엔 줄입니다.
허브티와 따뜻한 물은 배고픔의 물결을 부드럽게 지나가게 합니다. 69세 백 여사님은 오후 허기를 차로 넘기며 간식 습관을 줄였습니다. 간헐적 식사는 허기를 참는 훈련이 아니라 파도를 영리하게 건너는 기술입니다. 외식된 밥 반 공기, 튀김 대신 구이, 찜, 국물은 적게, 소스는 따로 달라하고 제일 먼저 채소를 씹습니다. 73세 오 선생님은 이 원칙으로 체중이 3kg 안정적으로 내려갔습니다. 젊음의 신호는 선택의 합입니다. 완벽보다 대체를 습관화하세요. 배고픔이 아니라 외로움이 입을 열 때가 많습니다. 저녁 산책 후 이웃과 5분 대화, 손주와 영상통화 한 번이 간식을 이깁니다. 사회적 연결은 서투인을 돕는 강력한 젊음 신호입니다. 음식을 줄이는 대신 사람을 늘려보세요. 겨울 새벽 창문을 2에서 3분 열어 방안을 쌀쌀하게 만들어 보세요. 과하지 않은 냉기는 갈색 지방을 깨우고 에너지 사용을 효율화하는 신호가 됩니다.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추위에 민감하다면 의사와 상의하고 얇은 겉옷을 준비해 안전하게 시도하세요. 샤워의 마지막 15에서 30초를 미지근해서 약간 차갑게 낮춰보세요. 처음엔 숨이 가빠지지만 1에서 2주면 익숙해집니다. 짧은 한랭은 AMPK와 서투인을 자극하는 안전한 자극이 됩니다. 저체온증 위험이 있는 분은 피하고 어지러우면 즉시 중단하세요. 따뜻한 목욕과 사우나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열 스트레스 단백을 올립니다. 이는 젊음의 신호가 되어 회복력을 돕습니다. 70세 장 선생님은 주 2회 반신욕으로 수면이 깊어졌다고 합니다. 심장질환, 저혈압이 있다면 의사 상담 후 시간과 온도를 서서히 늘리세요. 온열 후 가볍게 시원한 물로 마무리하면 혈관이 수축 확장을 번갈아 연습합니다. 회복과 염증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죠. 오래 강하게가 아니라 짧고 부드럽게가 원칙입니다. 어지럽다면 앉아서 혼자보다는 가족이 있을 때 시도하세요. 한랭 온열 도전 전 체크. 1. 어지럼 흉통 병력, 2. 혈압 부정맥, 3. 탈수, 4. 보호자 동행 가능 여부. 이상 있다면 먼저 상담하세요. 호르메시스는 적당한 자극이 핵심입니다. 지나치면 스트레스가 되고 적당하면 신호가 됩니다. 수면은 밤에 열리는 젊음 공장입니다. 이 시간에 서투인은 스위치를 정리하고 뇌는 쓰레기를 청소합니다. 75세 류 선생님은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낮잠은 20분으로 줄였습니다. 밤잠이 깊어지자 낮의 기운이 달라졌습니다. 잠은 약보다 강력한 신호입니다. 잠들기 1시간 전 밝은 화면을 끄고 조도를 낮춰보세요.
블루 라이트는 몸시계를 뒤흔듭니다. 침실은 어둡고 서늘하게, 침대는 잠과 휴식만을 위한 공간으로. 68세 안 여사님은 TV를 거실에 두고 침실을 비웠더니 뒤척임이 줄었습니다. 밤 10시 이후 배가 고프면 따뜻한 물 한 잔 또는 무가당 요거트 몇 숟갈로 끝냅니다. 무거운 간식은 수면 공장을 멈춥니다. 70세 하 선생님은 허기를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내 몸이 젊어지는 중이구나. 생각을 바꾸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이제 2단계로 가볼까요? 책은 레스베라트롤, 엔엠엔 같은 보충제, 메트포르민 같은 약이 연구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시니어에겐 효과보다 안전이 먼저입니다. 약물 상호작용, 신장간 기능, 혈당 변화가 변수입니다. 시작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레스베라트롤은 포도껍질, 땅콩 등에 들어있는 식물 신호입니다. 동물 세포 연구에서 서투인 경로를 돕는 결과가 있지만 사람에게서 장기 효과는 더 연구가 필요합니다. 음식으로 우선 섭취하고 보충제는 의사와 상의하세요. 자연이 항상 안전을 뜻하진 않습니다. 엔엠엔, 에이엔디 부스터는 동물 연구에서 에이엔디 수치를 올려 대사 활력에 이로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에서의 장기 안전성 효과는 아직 확정적이지 않습니다. 혈액 희석제, 당뇨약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정보는 최신으로, 결정은 주치의와 함께. 메트포르민은 당뇨 치료제입니다. 관찰 연구에서 노화 관련 지표가 좋아 보였다는 보고가 있지만 비당뇨 환자에게 일반 권고되진 않습니다. 신장 기능, 운동과의 상호작용도 고려해야 하죠. 당뇨가 있다면 담당 의사와 의논, 없다면 생활 1단계가 먼저입니다. 라파마이신은 mTOR를 억제하는 약으로 연구 중이지만 면역 억제 부작용 등 위험이 있습니다. 자가 사용은 피하고 임상시험 전문의 관리가 아닌 경우 권하지 않습니다. 책도 무리한 자가 실험보다 생활 신호를 우선하라 강조합니다. 책의 중심 주제는 아니지만 시니어에겐 뼈와 면역을 위해 비타민 D 상태가 중요합니다. 우선 햇빛과 음식으로, 부족하면 의사와 혈액검사 후 보충을 결정하세요. 많을수록 좋다는 함정에서 벗어나 나에게 맞는 수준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엇을 더 먹을까 보다 무엇을 줄일까가 먼저입니다. 오래된 보충제, 겹치는 성분, 필요 없는 약을 의사와 상의해 정리하면 부작용, 상호작용 위험이 줄고 몸의 신호가 선명해집니다. 약장을 정리하는 손끝에서 젊음이 시작됩니다. Lifespan이 보여주는 미래는 되감기입니다. 세포의 스위치를 어린 시절로 되돌리는 유전자 리프로그래밍.
손상 없이 정체성만 복원하는 기술이 가능해진다면 노화는 치료 가능한 과정이 됩니다. 아직은 연구실의 이야기지만 이미 동물에서 희망의 불빛이 보입니다. 최근 눈의 신경세포에서 일부 야마나카 팩터 OSK를 이용해 노화로 흐릿해진 시력을 회복시킨 동물 연구를 소개합니다. 이는 유전자 정보는 그대로 스위치만 재설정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사람에게 적용되기까지는 안전성, 정밀성이 더 필요합니다. 나이 들며 늘어나는 좀비 세포는 염증을 퍼뜨립니다. 세놀리틱스는 이 세포를 골라 제거하려는 약물 전략입니다. 초기 연구는 흥미롭지만 표적 부작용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현재는 임상시험 단계로 자가 사용이 아니라 연구 참여 전문의 관리가 원칙입니다. 젊은 혈장의 신호를 활용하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안전성과 윤리 논란이 큽니다. Lifespan은 근거 중심, 안전 최우선을 강조합니다. 시니어에게 가장 강력한 치료는 여전히 생활 신호입니다. 미래 의학을 기대하되 오늘의 한 걸음을 놓치지 마세요. 시작 전 나침반을 준비하세요. 혈압, 혈당, 지질, 체중, 허리둘레, 수면, 우울, 낙상 위험. 기초 수치를 알아야 변화가 보입니다. 72세 문 선생님은 수치를 달력에 적으며 작은 변화를 기쁨으로 기록했습니다. 숫자는 우리의 고생을 보상해주는 박수입니다. 아침 빛 쬐기 10분, 물 한 컵, 가벼운 스트레칭 5분, 점심 식물 위주, 밥은 반 공기, 오후 빠른 보행 20분, 허브티, 저녁 7시까지 식사, 단백질 적정, 밤 화면 줄이기, 10시 취침. 이 리듬이 서투인의 일을 돕고 에이엔디의 연료를 아껴줍니다. 아침 의자 스쿼트 2세트, 벽 푸시업 2세트, 점심 단맛 줄이기, 물 충분히, 오후 실내 자전거 10에서 15분, 균형 연습 3분, 저녁 따뜻한 목욕, 짧은 독서, 밤 창문 2분 열고 깊은 호흡. 무릎 허리 통증이 있다면 충격을 줄여도 신호는 충분합니다. 밤에 과식했다고요? 괜찮습니다. 다음 날 아침 햇빛 10분, 물 2잔, 점심 전 10분 걷기로 리셋하세요. 젊음의 신호는 완벽함이 아니라 복구 능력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잘 일어나는 사람이 젊습니다. 밤중에 심하게 어지럽고 가슴이 조이거나 갑자기 말이 꼬인다면 즉시 119 또는 보호자에게 연락하세요.
우리는 도전하되 안전선 안에서 움직입니다. 신호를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젊음을 지켜줍니다. 일상 속 재미를 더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손주와 계단 한 층 오르기, 장 보러 갈 때 먼 주차칸 쓰기, 버스 한 정거장 전에 내리기. 게임처럼 점수를 매겨보면 운동은 해야 할 일에서 하고 싶은 일로 바뀝니다. 현관에서 멈추던 박 선생님은 메모 대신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열쇠는 현관 오른쪽 바구니, 약은 아침빛 이후, 산책은 점심 전. 2달 뒤 멈칫의 횟수가 줄었습니다. 기억을 되찾은 게 아니라 혼란을 줄인 것입니다. 질서는 젊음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체중계 숫자보다 의자에서 몇 번 더 쉽게 일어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3개월간 김 여사님은 체중 변화가 크지 않았지만 계단에서 쉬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기능이 올라가면 체중은 뒤따라옵니다. 젊음은 숫자 아닌 능력입니다. 감사일기 3줄, 하루 5분 숨 고르기. 74세에서 선생님은 짜증이 줄고 밤마다 심장이 덜 쿵쾅댄다고 했습니다. 스트레스는 노화의 가속 페달입니다. 마음을 다루는 기술은 발목을 잡던 가속을 풀어줍니다. 젊음은 몸과 마음의 합작입니다. 저렴한 손목 만보계, 주방 저울, 밝기 조절 스탠드, 이 세 가지로도 일상이 달라집니다. 숫자는 행동을 부르고 가벼운 불편은 선택을 쉽게 합니다. 1만 보보다 어제보다 500보 더가 우리의 게임 규칙입니다. 월 저녁 1시간 앞당기기, 화 빠른 보행 20분, 수 의자 스쿼트 벽 푸시업, 목 아침빛 10분, 금 설탕음료 0일, 토 따뜻한 목욕 플러스 창문 2분, 일외식 대체 실습, 한 주 끝에 물 섭취와 수면 시간을 적어봅니다. 다음 주엔 각 항목을 10%만 키워보세요. 인간에서 노화를 되돌리는 결정적 해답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질문이 남았다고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당장 바꿀 수 있는 신호는 이미 손안에 있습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해답을 더 빨리 데려옵니다. 2달 뒤 나이라서라던 말은 습관이라서로 바뀌었습니다. 박 선생님은 열쇠를 두고 나갈 때가 줄었고 김 여사님은 오르막에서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 노화는 운명이 아니라 신호의 결과, 신호는 우리가 보낼 수 있습니다. 1. 노화는 유전자가 아니라 스위치의 소음 문제. 이 작은 도전. 식사간격 움직임, 온도 수면 사회가 서투인을 돕는다. 3약 보충제 미래의학은 신중히, 기본 생활이 먼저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이 세 문장을 부엌과 현관에 붙여두세요.
지금 영상이 끝나면 무엇을 하실 건가요? 물 한 컵, 창문 2분, 의자 스쿼트 5회, 저녁 1시간 앞당기기. 첫 신호는 작을수록 좋습니다. 오늘의 작은 승리가 내일의 큰 변화를 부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한 가지를 바로 실천해 보세요. 젊음은 선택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